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턴오프유어티비입니다. 아이고, 제가 뭐 볼륨 식스에만 이제 좀 많이 이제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, 예, 이제 볼륨 파이브에 계신 분들이 많이 이제, 에, 탈, 그 뭐, 어, 탈퇴를, 탈, 뭐라 그래요, 그거? 예, 뭐, 사인 아웃 하셔갖고, 뭐, 칠천 분 정도 계셨다가 지금 좀 한 백 분 정도 빠지신 것 같습니다. 예. 어, 뭐, 좋은 채널 찾으셔서, 예, 많이, 그, 자꾸 뭐 유튜브는 안 좋은 거라 그러는데, 그거 거짓말이고, 오히려 우-, 유튜브가 더 좋아요. 예, 제가 턴오프유어티비 하지만, 예, 티비보다는 확실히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자료, 예, 뭐, 심지어는 신빙성, 예, 결국엔 이제 음모론이라고 이제, 예, 했던 것들이 사실로 다가올 때는 상당히, 예, 오히려 더 유튜브가 도움이 된 거겠죠. 에, 이제 각자가 갖고 있는 뭐 지식 이런 것들이 상당합니다. 데이터들이. 예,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각각 개개인이 갖고 있는 정보가, 예, 못 따라와요. 저런 대형 미디어들이. 그 사람들은 어떤 뭐 이런 사람들 다 찾아갖고 기사를 쓴다, 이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하여튼 그렇고, 그 나사에서 항상 보여주는 것들은 저는 굴곡률을 보여줘요. 이제 그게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린 그 티비를 통한 mind controlling입니다. 엔케이 마인드 컨트롤 울트라. 어, 실질적으로 저런 경험을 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내가 했다. 그래서 이제 나는 지구를 봤어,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. 실질적으로 못 봤는데. 아니, 나사에서도 없다라는 걸 자신들이 어떻게 보냐고. 에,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이 자꾸 나온다라는 것은, 에, 그만큼 이제 티비 mind controlling에 쉽게 쉽게 사람들이 당한다, 이런 말이고요. 그러니까 위에서는 이제 나사가 뭐 칠만 오천 피트 상공에서, 어, 찍었는데 저렇게 굴곡이 졌는데, 그 풍선을 달아갖고 이렇게 띄우면 십이만 피트 상공까지 올라가면 평평해요. 어, 그 한 예로 레드불즈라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, 레드불즈에서 무슨, 어, 어, 뭐 우주에서 뛰어내린다 해갖고 거창하게 해갖고 했는데, 결국에 뭡니까? 다 저렇게 어, 위에 있는 나사 포토처럼, 에, 조작이 돼갖고 나왔죠. 에, 그래서 이게 사실인의 진위 여부 얘기가 많았는데, 뭐 사랑하다 평평한 지구라는 책에서도 나열을 했지만 결론이 뭡니까? 에, 걔네들이 피시아이 렌즈라고 물고기 눈알 렌즈를 써서, 에, 사물을 왜곡하게 보였다. 에, 다 들켰고요. 에, 오늘은 조금 뭐 영상을 길게 찍을게요. 이거 이제, 어, 제가 예를 들어서, 어, 여러분들 이제 우리나라를 한번 예를 들어서 말을 해봅시다.
당연히 대한민국에서는 비행기를 그 이렇게 서서 타요. 이렇게 뒤집어서 타는 게 아니라. 그러면 저게 뭐 호주라든가 에, 어떤 우리나라와 반대편에 있는 나라는 저렇게 거꾸로 되는 상태로 해서 어, 된다 그러는데, 어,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. 레벨기가 변하냐, 기울기가. 기울기 변화 없이 저렇게 비행기가 뒤집힐 수 있느냐. 그, 이런 얘기는 상당히 많이 드렸고요. 어, 레벨기 말고도 뭐, 뭐 자이로스코프를 또 어떤 놈이 이상하게 왜곡하는 것 같은데, 그 비행기를 운전하는 사람들은 다 지구가 평평하다고 알고 있다라는 것쯤은, 예, 좀 아셨으면 좋겠고, 중력이 잡아끌어 갖고 거꾸로 매달다는 거는 여러분 상당히 좀 머리에 예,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발상입니다. 절대 저렇게, 어, 삼백, 이렇게 백팔십 도 뒤집히듯이 뒤집히는 건 없다. 예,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, 위성이든, 아, 위성이래, 그, 뭡니까, 운석 같은 거, 여러분들이 태어나면서 단 한 번도 아래에서 위로 치솟는 운석을 본 적 있냐라고 했을 때, 이 우주라는 공간 속에 이제 그 사방이 삼백육십 도 뻥 뚫린 공간이고 그 지구라는 것이 있다 그러면 항상 위에서 아래로만 떨어지는 것이 아닌 아래에서 위로도 솟구치는 그런 것들이 보여야 예, 정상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런 거는 단 한 번 없었죠. 왜냐면은 비행기에서 떨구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. 뭐 블루빔 프로젝트 기술이 발달했다 그래도 그거까지 생각은 못한 것 같아요. 거꾸로 올리는 거. 아, 이거는 자꾸 저보고 뭐 백신 얘기를 하면서 안아키다 안아키다, 어, 어, 안 아픈 아이 키우기를 이제 뭐 주장하는 사람이고, 에, 뭐, 어, 뭐, 뭐 수도라 그럽니다. 외국에서는 엉터리 뭐 그런, 어, 과학을 전파한다 그러는데, 아니 있는 사실이에요. 있는 사실. 이 아이가 지금 뭐 백신을 맞고 쓰러져 갖고 제가 요 사건 케이스를 읽어봤는데 이제 뭐 가망이 없는 그런 순간까지 왔는데, 아니 왜 그, 그래서 제가 짐 캐리라는 사람이 말한 것도 올렸지 않습니까? 그 왜 그 저 백신에다가 수은 알루미늄 포름알데히드 엠에스지 기타 등등 동물의 뭐 이상한 T세포라든가 이런 것들을 왜 넣냐 이거죠. 저는 뭐 모르겠어요. 뭐 제가 그거를 백신에 대해서 공부를 뭐 많이 안 했지만서도 그래도 어떤 것이 몸에 해롭다 좋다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쥐약을 먹으면 죽는다. 근데 쥐약을 왜 밥에다 타냐 이거죠. 근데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가요. 이 그 백신에 관해서는 어 상당히 많은 수의 아이들이 좀 이 백신 그 부작용으로 어 심지어는 목숨을 잃은 그런 케이스가 계속 보고가 되는데, 이것을 뭐 강제하겠다 그러는 거예요. 실질적으로 그런 사망, 뭐 전 인구가 다 맞았다.
그래서 엄청난 대형 인명피해가 났다. 그거 누가 책임지냐고. 예, 다 약속하에서 합의하에서 완전 전체주의처럼 그런 것들이 딱 벌어졌는데, 예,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런 좀, 어, 어떤 권력을 쥔 사람들의 잘못된 판단이 또 이 사람들 이용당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권력자가, 권력자가 이용당하지 않아라는 법이 없는 게, 지금 뭐 세, 지금 대한민국을 진짜 아비규환으로 만드는 단체가 전부 뭐 어디 좀 특정 학교를 제가 지정해서 미안하지만, 뭐 서울대라든가 좀 소위 배웠다라는 사람들이 뭐 적폐 세력으로 떠올라갖고, 아, 대한민국을 망조를 들고 있습니다. 예, 지들끼리 서로 서로 결혼하고 그 친일파끼들이. 자, 이런 사회가 정말 올바른 사회면서 건강한 사회일까라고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, 이런 말씀이죠. 예, 그리고 이제 비행사들이 말하는 게 We can land at the equator as it's moving one thousand miles an hour라고 그랬는데, 그 시속 천육백 킬로미터 per hour로 돈다 그러면 여러분 비행기가 착륙을 할 수 있겠느냐. 자꾸 지구가 거대하니까 이러는데 그, 그건 참 머저리 같은 소리고요. 그 운동량은 있는 거지, 그 속도는 있는 거지. 예를 들어서 스모 선수가 백 미터를 달리기를 해. 근데 그저 우사인 볼트랑 속도가 똑같아. 그럼 똑같이 들어가는 거지. 그 사람이 부피가 크다 그래서 느리나. 또 여기서 또 중력 얘기할 사람이 있는데, 그, 아, 제가 참 뭐 끝도 없는 변명, 끝도 없는 거짓말, 이렇게 해서 제가 참 사람들하고 말을 하기가 싫다. 그래서 어, 최근에는 이제 비행사들이 그 지구는 평평하다고 얘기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인터넷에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 이후로 이제 쓰려는 책이 바로 세올 이건데, 왜 서울이라 그러면서 지옥의 문을 헬 게이트를 열게 만들었나. 여기가 지옥이 맞아요, 여러분. 한국을 지옥으로 지정을 해놨다. 아, 왜냐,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뭐 false flag니 위장작전, 어, 기타 뭐 인신제사로 보이는, 아, 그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데, 여기에 대한 어떠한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냐, 안 이루어져요. 예를 들면 뭐, 어, 세월호에 관한 그런 내용도 뭐 우병우라는 사람이 뭐 과거 그 저기, 에, 뭐 검찰에 있었던 그런 권력을 남용하고 있는 마당에 무슨 수사를 하지 말라. 에, 김기춘이 가는 거 보십시오. 시체를 건지지 말라? 아이들을 건지지 말라? 자, 이런 말을 하고 있는 마당에 무슨 제대로 된, 그리고 세월호 뭐 특조위라든가 뭐 세월호 조사하는 그거 진실 그 규명한다라는 보면 눈깔 하나가 딱 전시안이 박혀 있어요. 자, 한국은 점령 당했습니까? 안 당했습니까? 에, 요 얘기는 제가 책에서 많이, 에, 이제 나올 테니까 그 좀 봐주시면 되고, 어떤 진실을 추구하기 위해서 목소리 높인 사람들만 이제 가다 넣었죠. 이 사법부라는 애들이, 검은 법복을 입은 까마귀들이. 아, 이게 바로 대한민국이다. 좀 조심하셔야 된다, 이런 악마들한테는. 저 여러분 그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가 얼마나 되는 거리인지 가늠이 안 가니까 이런 헛소리를 믿는 건데, 저 여러분, 저 태양이 불과, 예? 몇 시간 만에 저만큼 멀어졌다라는 거예요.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에 떨어진 거리의 태양이, 예? 참, 이거를 믿고 있으니 지금, 자, 이게 뭔 얘기냐면, 그 거리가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졌다 그러면은 저 태양이라는 것이 저렇게 순식간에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의 미동이 없어야 됩니다. 예? 지구라는 것이 뭐, 그러니까 뭐 천육백 킬로미터 per hour로 도니까 저렇게 보인다라는 헛소리를 하겠지만 절대 맞지가 않아요. 여러분 한번, 어, 그리고 저 빛이 뻗는 모양 이런 것들 잘 보시고, 제가 그 책에도 썼고 많이 설명을 드리지만, 뭐 서핑을 타는 사람들 딱 보면은 이제 파도가 칠 때, 파도가 이제 서핑을 밀어 올릴 때 빛도 꺾여서 올라갑니다. 다시 말해서 표면을 따라가는 거예요, 빛은. 근데 태평양이든 대서양이든 그 아주 거대한 바다에서 태양의 굴곡이 자연적으로 어, 이렇게 쉰 적이 있냐? 없어요. 평평하다라는 얘기예요. 평평하다라는 얘기. 이런 간단한 얘기를 모르니까 참 갑갑한 게 제가 생각을 하는 거고, 이래서는 안 되겠다. 이거 보세요. 다시 한번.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고 삼백육십 도 구라는 것은 자기가 탄 곳이 가장 그 위가 되기 때문에 반대로 넘어간다는 것은 upside down이 된다는 거예요. 아래가 위가 되고 위가, 예? 이런 식으로 돈다라는 것은 그 고도계의 변화든가 자이스크, 자이로스코프의 변화라든가, 어, 인공지평선의 높낮이가 변화가 있어야지 되는 거지. 말도 안 되게 무조건 나 돌았어, 나는 upside down 됐어, 이지랄하고 있으니 말이 되냐 이거죠. 아, 저희가 갑갑한 얘기인데, 자, 지금 누가 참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는지. 그리고 얼마 전에, 아, 요즘 좀 많이 뜨시더라고요. 이상한 놈이라는 영상을 이제 찍으시는 분인데, 아, 저는 그, 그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분이 무슨 종교를 들어서 말하는 거에 대한 터치는 없습니다. 다만 그 내용이 담고 있는 게 진실이냐 아니냐만 보는 거예요. 다시 이제 불교 신자가 이런 평평한 지구를 주장했을 때 저는 그분의 종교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. 불교를 믿든 무슬림을 믿든 뭐 천주교를 믿든 뭐 뭐를 믿든 간에 관심이 없고, 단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이 진실의 유무를 떠나, 그러니까 그것만 본다. 그래서 이분이 이제 너무 갑갑하니까 그 이상한 놈이라는 분이, 아, 그러면 그 뭐야, 남극이 있다 그런 사람은 가보자. 아, 자기가 여행 경비 뭐 이런 것들을 나중에 그 진실이 밝혀지면 사, 그 사용했던 모든 여행 경비 플러스 삼천만 원을 주겠다라는 거예요. 그거 왜 못합니까? 남극이 있다 그러면.
자, 여기서 말하는 남극이라는 뭐냐면은 북극처럼 하나의 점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, 대륙처럼 돼 있는 게 아니라 둥그런 원으로 돼 있어요. 둥그런 원. 센터가 북극이고 남극은 어디를 가든 다 남극으로 도착하게 돼 있습니다. 꼭 그 북극에서 그 반대편을 향해서 나가면. 그래서 동하고 서가 없다 그런 거예요. 제가 동하고 서는. 북하고 남은 있지. 가운데로 가면 북극이 되고 반대로 가면 남극이 되는 거지 뭐. 그래서 남극을 경유나, 그 관통하는 경, 그, 어, 비행 노선이 없다. 그럼 한번 알아보기가 되게 쉽습니다. 뭐 요하네스버그부터 해갖고 어딥니까? 그 가는 게 뭐 관통을 한다는데 결국에는 스쳐 지나가는 건데, 그 스쳐 지나가는 거 누가 못합니까 그거? 아, 제가 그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증거를 갖고 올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. 요 영상 전 영상이 뭐였었냐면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카메라도 땅을 보고 있는 거를 갖고 와갖고 지금 뭐 수평, 수평계도 이용을 하나도 안 하면서 뭐 굴곡이 있다 이런 멍터리를 올려놓고 나중에는 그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 그 저 걔네들처럼 그 개촉당하니까 영상을 다 내려버렸어요. 왜 이런, 얘네 더 심했죠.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는 아예 그냥 같이 촬영하기로 해놓고 거짓말로 그냥 어? 지들만 몰래 가갖고 찍고 온다던가 아주 그냥 거짓말을 너무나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그때 당시 뭐 과학자들하고 세 시간 그 했던 거를 좀 달라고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보세요. 얼마나 웃긴 일들이 있을까. 아, 요것은 제가 저 조금 다른, 이거는 약간 뭐 볼륨 오, 볼륨 식스에 올려도 될 정도의 내용인데, 에, 안드로크롬인가? 그 저, 어, 어, 그 사람이 극도로 흥분하고 막 저 불안감에 떨고 에, 공포에 휩싸였을 때 그 피를 뽑아갖고 정제해서 어떤 마약 형식으로 만드는 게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. 특히 어린아이면 어린아이일수록 더 에, 비싸게 유통된다. 이것이 바로 피자게이트에도 포함되는 내용이고요. 어, 최근에 또 저희 힐러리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에프비아이 문건을 좀 입수를 해갖고 보고 있는데, 에, 좀 살벌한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존 포데스타라는 놈이 에, 어떻게 흑마술에 걸렸고 가운데 손가락을 왜 찢었는지, 왜 스피릿 쿠킹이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에, 자세히 볼 필요가 있다. 근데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그 정보를 얻을 때 좀 어떤 오픈된 그런 곳 말고도 또 이제 자유자재로는 아닐지라도 사람들이 좀 못 가는 곳에서 얻는 자료도 좀 볼 필요는 있는 것은 아닌가. 그것이 비록 어 뭐, 어, 어떤 음모론적인 냄새가 난다고 할지언정 그런, 어, 다각도로 보는 시각이 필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아무튼 요 놈들이 이제 얼굴이 이렇게 한쪽, 특히 그 왼쪽 아래가 된 것은 저는 처음에는 저, 저 사진이 상당히 오래전부터 나돌았는데 주먹으로 오른손잡이한테 맞아갖고 눈 아래가 저렇게 됐다고 생각을 했죠. 어떤 거대한 파워에. 그게 아니라 어, 아까 전에 앤드로크롬인가 그 저 그 일명 어 뭐 사타니스트 그런 거를 여기서 이제 eat pain이라고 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스피릿 쿠킹이죠. 예, 가운데 손가락을 찢어라. 그래서 제가 인육판매업체 오원춘이라는 책에서도 썼지만 자꾸 가운데 손가락 아프다고 여자가 외쳐요. 그 살해를 당하신 분이.
자, 한국에서도 이러한 끔찍한 일이 그 이, 뭐 인신제사나 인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유통안 된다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장, 장담하겠습니까? 예, 어떻게 그, 예, 오원춘이가 그 사월 일일날 그 여성분이 쉰다는 걸 알아갖고 표적 납치를 했겠습니까? 자, 한국은 점령 당했다. 예, 상당히 무서운 일이 진행 중인데, 예, 이게 천천히 천천히 진행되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. 저 먹고 살기 바쁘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다 넘어가는데, 잘 보셔라. 뭔가가 지금 진행 중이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뭐 이 사람들이 나쁘다 좋다 이런 말씀은 안 드리지만 이제 그 뭐 세계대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은 그 저 전쟁을 수행한 것만은 뭐 부정할 수 없고, 예, 뭐 요즘 아주 그냥 시끄러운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것은 제가 아, 나중에 예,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. 그 특히 이제 가운데 있는 부실가는 뭐 일루미나티 계죠. 그래서 I got Pet이라는 예, 그런 뭐 영상에서도 보면 나오지만, 예, 상당히 그 구일일 테러와도 연관이 됐을 뿐만 아니라 기타 이제 과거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차 세계대전부터는 상당히 예, 로스차일드가 이용했던 패다라는 것이 나왔고요. 에, 그곳은 그런 것들을 이제 역사적인 그 사, 사실, 그런 배경을 잘 보시면은 어떻게 해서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다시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게 됐는지에 대한, 아, 내용들이 상당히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얼마 전에는 그저 어, 뭐 열 가지 약인가 세계사를 바꾼 열 가지 약에서도 제가 뭐 이게파르겐이라는 뭐 독일 뭐 기업, 화학기업 이런 것들을, 에, 말씀을 드렸는데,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참 많습니다. 아, 그러나, 에, 좀 여기서 다 드리기에는 좀 힘든 부분이 있고, 또한, 아, 이게 지금 뭐 평평지구를 처음에 주장하려는데 중간중간에 막 사진 털기가 되면서, 에, 어쩔 수 없이 또 나온 것들 때문에 이렇게, 에, 같이 볼륨 오, 볼륨 육 올리도록 하는데, 에, 볼륨 오에서 많이 이제 그 어떤, 음, 여-, 업데이트 같은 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, 그리고 볼륨, 어, 식스로, 턴오프 티비 볼륨 식스로 오시는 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좀 이렇게, 에, 뭐, 뭐랄까, 좀 과거에 비해서 좀 저조하긴 한데, 대신에 이제 다 잠갔던 영상들을 다시 오픈을 했으니까요. 아, 왜냐면은 얘네들이 아주 그냥 제 사이트를 없애려고 혈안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떤 뭐 조그만 이상이 다 있다 그러면 다 신고를 해버려요. 그래서 제가 나름, 아, 방지책으로 한 거기 때문에 지금은 오픈해놨습니다. 그래서 과거 못 보셨던 것들 다시 보시면 어떤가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어, 어, 자, 이만 마치겠습니다.